오늘은 바로 맥도날드의 신상 타로파이에 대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와. 타로파이가 맥도날드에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근데 제가 공차에서 타로 버블티를 처음 먹었을 때 토할 뻔했어요. <laughs> 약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느끼하고 이렇게 니글니글 거려가지고 못 먹었어요. 타로가 되게 호불호가 갈리나 봅니다. 자, 타로를 잘 못 먹는 저에게는 이 맥도날드 타로파이는 어떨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야. 오, 소리 들리세요? 반을 잘라볼게요. 오, 접시가 필요하겠는데? 접시를 <laughs> 가져왔어요. 이 뭐야? 비주얼이 맛없어 보여요. 약간 그 슬라임 알아요? 보라색 액체 괴물? 그것처럼 생겼는데요. 오, 근데 일단 따뜻해서 어떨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일단 <laughs> 파이는 되게 맛있는데 고구마 맛이라 해야 되나? 무슨 파당금을 먹은 것 같은 안에 이 잼이 전분 느낌이 많이 납니다. 이러면 뭔지 알 것 같아요. 색깔로 보았을 때 생각했던 맛보다 그 기대보다는 이상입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간식으로는 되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막 깔끔한 맛이라고 표현하기는 어려워서 살짝 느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앞서 말했듯이 타로에 대한 충격적인 트라우마가 있었던 저로서는 굉장히 기대했던 것보다는 맛있었다, 먹을만했다. 뭔지 알겠다. 델리만주 아니면 약간 슈크림 먹는 헉, 그 맛이네. 그 맛이에요. 이 보라색은 색소예요. 아닌가요? 색소처럼 느껴졌어요, 저한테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개인 취향과 개인 맛 표현이 있다는 점을 감안하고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타로파이는 요렇다. 굉장히 먹을만했다. 생각보다는 먹을만했다. 애플파이. 와, 이거죠. 이거예요. 이거예요. 그 약간 이상한 보라색 액체 괴물이 나오지 않고 이 사과잼이 나오는 이게 국물이란 말입니다. 어떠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예요. 와우, 이건데? 기막히네요. 이럴 때 이 맥도날드 <laughs> 왜 이렇게 맛있어? 옛날에 먹어보고 더 이상 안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네. 뜨거울 때 먹으니까 꿀맛이에요. 취향 차이긴 하겠지만 저는 애플파이가 꿀맛이었습니다. 애플파이. 그래도 오늘의 주인공은 타로파이니까 타로파이 편도 한번 들어줄게요. 맛있었어요. 자, 이 타로파이는요, 기간이 9월 24일부터 11월 4일까지입니다. 이게 계속 판매하는 게 아니라 11월 4일까지만. 가격은 1,000원. 타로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1일 1 타로파이 하셔도 가격에 부담이 되지 않는다. 제가 이거를 사려고 궁금해서 맥도날드 앱을 깔아봤는데 요 에그 불고기 버거가 웰컴 쿠폰으로 1,000원에 <laughs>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이거랑 이거랑 가격이 똑같아요. 약간 얇긴 한데 대충 요렇다. 이것도 한번 맛을 봐야겠죠? 이거 개맛있네? 이거 맛있네. 맥도날드 가실 거면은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네. 오늘의 타로파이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거나 좀 재밌으셨거나 그러시다면 저에게 선물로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아주 아주 very thank you. 아시겠습니까? BBQ 신메뉴 영상을 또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요 위에다가 띄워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지 마요. 안녕.